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왕의 이름은 므낫세입니다. 히스기야가 중병에 걸려서 죽게 되었을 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함으로 십오 년 수명의 연장을 받았는데, 그렇게 수명의 연장을 받은 지 삼 년이 지나서 낳은 아들이 므낫세예요. 므낫세는 히스기야가 영적으로 아주 충만할 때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열두 살의 나이에 왕위에 올랐는데 무려 오십오 년을 통치했어요. 분열 왕국, 남북을 통틀어 가장 오래도록 통치한 왕인 므낫세를 성경은 뭐라고 평하고 있느냐? 자, 이 절 앞부분에 보시면은요, 여호와 보시기에 무엇을 행하였어요? 악을 행하였다. 히스기야는 여호와 보시기에 선한 왕이었는데 히스기야가 영으로 충만할 때 낳은 왕은 남북을 통틀어 가장 악행을 한 므낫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절 중반 이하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았다. 그래서 므낫세가 악행을 행함으로 백성들에게 끼친 영향에 대하여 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구 절을 다 같이 읽어봅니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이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모든 나라보다 더욱 심하였더라. 이방 모든 나라의 어떤 악행보다 더 악한 행위를 하도록 부추긴 장본인이 므낫세 왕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므낫세는 히스기야가 무너뜨린 산당을 재건하고 바알 제단과 아세라 목상을 세웠고 하늘의 일월 성신을 섬겼고, 육 절에 보세요. 육 절에 보시면은요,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그의 아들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였다. 자신의 아들인 왕자를 불을 태워서 우상에게 바쳤어요. 불 태워서 아들을 바치면 액운이 없어지고 내가 잘 될 거라는 신념하에 하나님이 금하신 인신제사를 거리낌 없이 행할 만큼 므낫세는 정말 악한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육 절 중반에 보시면 점치고 사술과 요술을 행하고 신접한 자와 박수를 치며 온갖 미신을 섬기며 살았어요. 여러분, 우상숭배의 본질이 뭡니까? 뭔가 새겨놓은 것을 섬기는 게 아니고 우상숭배의 본질은 자기 자신을 섬기는 거예요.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은 결코 신을 섬기지 않아요. 내 뜻을 성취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신을 이용하려는 것뿐이지요. 결국은 내가 하나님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상숭배의 그 핵심은 교만이고 내가 하나님 되는 거예요. 므낫세는 더 큰 힘을 얻어야만 세상을 지배하리라는 야망을 아마 품었을 겁니다. 당시의 지정학적인 위치상 북쪽으로는 철기 문명을 가진 아시리아가 있었고, 동쪽으로는 신흥 강대국인 바빌로니아 제국이 이제 왕성해지고 있었고, 남쪽에는 오래전부터 강대국이었던 이집트가 있었으니 그 열강의 틈바구니 속에서 더 큰 권력을 갖고자 하는 야망이 이 므낫세로 하여금 우상을 탐하게 한 것이었다 볼 수 있는데, 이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어 악행을 경고하고 회개를 촉구하셨는데, 자, 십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어떻게 되었는가? 여호와께서 므낫세와 그의 백성에게 이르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다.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는데 도무지 듣지 않았다. 여기서 듣는다는 단어는 원문에 보면 주목이라는 뜻이에요. 주목. 하나님의 말씀을 귀에 들리게 했지만 결코 주목하지 않았다. 오로지 자기 자신에게만 주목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이 망하는 이유는요, 악행 때문에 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목하지 않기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말씀을 들어야 할 때 주목하지 않기 때문에 망하는 겁니다. 그럼 왜 말씀을 듣지 못하고 주목하지 않습니까? 내 힘이 하나님보다 강하다고 믿기 때문이에요. 내 힘이 강하면 하나님도 내가 조종할 수 있다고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므낫세가 유다 역사의 가장 악한 왕이 되었던 까닭은 그에게 힘이 너무 많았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므낫세가 힘이 좀 약했다면, 힘이 없었다면 이렇게 타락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므낫세의 악행은 그 누구도 무서워할 이유가 없는 강자였기 때문이 아닐까. 그렇다면 므낫세는 과연 강자였을까? 세상에는 강자와 약자라는 두 부류의 사람이 따로 존재하는 것 같아 보입니다. 강자의 반응은 대개 사람들 앞에서 큰 소리를 치며 허세를 부려요. 남들을 짓밟고 무시하면서 비난을 합니다. 또 폭력을 행사합니다. 이 강하게 반응하는 사람들은 갑의 위치에 서 있는 사람들이에요. 반대로 약자의 반응은 수치심을 느끼고 자기를 비난하고 우울에 빠집니다. 을의 위치에 있지요. 크리스찬이면서 정신과 의사였던 폴 트루니가 쓴 강자와 약자라는 책이 있습니다. 제가 어린 시절 아버님 목회하실 때 책꽂이에 꽂혀있는 책 중에 그 강자와 약자라는 책 제목이 있었어요. 그 우리나라에 번역된 지가 벌써 오십 년이 넘은 아주 오래된 책인데, 사람을 강자와 약자로 분류하는 것이 아니라 폴 트루니에는 이 책에서 강하게 반응하는 사람이 있고 약하게 반응하는 사람이 있다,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둘의 공통점이 있어요. 그 내면에는 실패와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깊숙이 자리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두려움이 얼마나 많아요? 장기 요양 중인 환자가 의사를 만나 상담하면서 이렇게 답을 합니다. 저는 죽는 것도 두렵고 사는 것도 두려워요. 인생은 두려움으로 가득하거든요. 두려운 감정을 느끼는 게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때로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알게 하시려고 우리 마음속에 두려움을 심어 놓으셨거든요.
자, 약하게 반응하는 사람은요, 자주 실패감을 느끼고 무기력을 느끼고 두려움을 느낍니다. 이런 경우에는 자신을 강한 심성으로 바꾸려 하기보다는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통해서 내면을 성숙하게 단단하게 다지는 것이 필요해요. 또 강하게 반응하는 사람이 있죠. 말 그대로 이 세상에는 강자는 없어요. 강하게 반응하는 사람만 있을 뿐입니다. 누구나 상처와 아픔이 있고 남들이 모르는 열등감과 외로움이 있어요. 겁 많은 개가 짖고 빈수레가 요란하듯 강하게 보이려고 소리를 낼수록 그 사람의 내면은 오히려 텅 비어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강해 보인다고 완벽한 것 아니고 약해 보인다고 모자란 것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의 사랑의 품 안에 머물 때에 강함과 약함 사이에서 흔들리지 않고 온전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종교개혁주일이죠. 역사를 돌아보면 개혁을 피 터지게 외치고 완장을 차고 휘두르던 사람들이 자신들만 정의로운 양 착각하다가 도리어 개혁의 대상으로 전락한 경우를 우리는 얼마나 수도 없이 많이 보았습니까? 개혁된 교회는 항상 개혁되어야 하고 개혁된 신앙은 항상 개혁되어야 하는 것이 개혁교회의 정신이에요. 자전거가 페달질을 멈추면 넘어지듯 우리의 신앙은 항상 개혁된 신앙, 현재형의 신앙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을 주목하는 데서 한눈을 팔면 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주목하지 못할 때 우리는 강한 사람처럼 반응하거나 약한 사람처럼 반응하는 수렁에 빠져요. 이 하나님을 주목하는 사람은 더 이상 강한 척 위세를 부릴 필요도 없고 약한 척 위축될 필요도 없습니다. 나 아닌 다른 사람처럼 연기할 필요도 없고 나 아닌 다른 사람을 부러워할 필요도 없어요. 사람들 앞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려고 애쓸 필요가 없고 약한 모습을 감추려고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주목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이 두려움의 파도가 밀려와도 지나치게 예민하게 반응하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내가 함께한다. 강하고 담대하라 하셨어요. 그런 이 파도도 지나가겠거니 하는 평온한 사람이라고요. 제 아무리 바다가 험하다 하더라도 날마다 태풍만 삼백육십오 일 몰아치는 그런 바다는 없어요. 그런데 왜 내 인생은 날마다 태풍만 부는 것처럼 안절부절하며 그렇게 당황하십니까? 불안해하십니까? 이 스스로를 지나치게 괴롭히지 마세요. 하나님을 주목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자기 문제에 함몰되지 않는 사람입니다. 주변에, 이웃에 조금 더 관심을 기울이고 친절하게 대하는 마음의 여유를 갖는 사람이에요. 왜? 하나님께로부터 사랑을 받았으니까 그렇죠. 하나님을 주목하면요, 하나님의 사랑이 내 속에 차곡차곡 채워지고 그 사랑이 이제 흘러넘쳐서 이 사랑이 배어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친절이 자연스러운 사람이 돼요. 그래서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수록 친절해지고 밝아집니다. 반대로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불신절해지고 무뚝뚝해지고 바리새인처럼 표정이 굳어져요. 저 자신을 봐도 그래요. 하나님을 주목할 때는 부드러워지는데 그렇지 못하면 어느새 고집이 세지고 표정이 굳어집니다. 여러분, 나이가 든다는 것은요, 성숙해 가야 돼요. 성숙이라는 뜻은 부드러워짐을 뜻하는데 성숙을 노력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굳어져요. 굳은 살은 나이가 들 때 생기잖아요. 죽으면 경직되잖아요. 아이들은 부드럽잖아요. 생명이 있다는 건 부드러워야 되거든요. 하나님을 주목하면 점점 부드러워지고 밝아진다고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신앙의 연수가 오래되었는데 매력 없는 그리스도인이 된다. 매력 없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건 뭐냐면 하나님에 대한 매력을 모르는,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이 전혀 느끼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의 영광을 스스로 가리우는 거지요. 하나님을 주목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고 그 받은 사랑이 흘러넘쳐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는 사람이에요. 삶 전체가 예수님을 전도하는 전도지가 되는 사람이라고요. 멋지고 매력적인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돼요. 우리를 보면 하나님이 궁금해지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된다고. 그런데 므낫세를 보세요. 강자인 척했습니다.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듣고도 주목하지 않았어요. 마침내 어떻게 되나요? 십일 절을 한번 보실까요? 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이 와서 치게 하심에 그들이 므낫세를 사로잡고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간지라. 여기 보세요. 앗수르가 므낫세를 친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앗수르의 군대 지휘관들이 와서 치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친히 앗수르를 들어 므낫세를 치셨어요. 그리고 므낫세는 쇠사슬에 결박된 채 끌려갔는데, 우리가 생각하던 뭐 쇠사슬에 이렇게 묶여서 갔겠거니 생각하면 안 되고, 여기 쇠사슬에 결박되었다는 뜻은 당시에 어떻게 했냐면 쇠사슬 끝에 갈고리를 달아서 코를 뚫든지 볼을 뚫든지 해서 이렇게 뚫은 상태에서 질질 끌고 갔습니다. 아주 끔찍하게 끌고 갔어요. 짐승처럼 결박되어 끌려갑니다. 므낫세는 난생 처음으로 죽을 것 같은 공포를 느끼며 사람이 아닌 짐승 대우를 받게 됩니다. 므낫세가 사실 통치 기간에 얼마나 폭정을 행했는지 무죄한 자의 피를 정말 많이 흘렸거든요. 정말 많은 사람을 죽였고, 유다 전승에 의하면 선지자 이사야를 죽인 장본인이 누구냐면 므낫세예요. 그런데 하루아침에 죽을 목숨이 된 므낫세는 어떻게 됩니까? 자, 십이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십삼 절에 기도하였다. 이게 웬일입니까?
기고만장하던 므낫세가, 우상숭배의 앞잡이 노릇을 하던 므낫세가 어떻게 하루아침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었어요? 여기 성경에 보니까 크게 겸손해졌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그럼 교만했던 므낫세가 어떻게 갑자기 하루아침에 그것도 그냥 겸손한 것이 아니라 크게 겸손해지게 되었느냐? 그것은 한 가지의 환난 때문입니다. 므낫세가 당한 환난은요, 하나님이 그를 버리지 않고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증거예요. 우리는 이 구약의 선지서에 나오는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의 이 의도가 무엇인지를 바르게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심판은요, 망하게 하려는 데 목적이 있지 않습니다. 회복의 목적이 있어요. 망하게 하신다면 아무 소리 없이 그냥 한 번에 망하게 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왜 심판의 메시지를 보내십니까? 심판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은요, 포기할 수 없으신 사랑이라고요. 그런데 깨어나지 않으니까 마지막에 이 앗수르의 코가 뚫려서 끌려가더라도 그렇게 해서라도 하나님께서 돌이키라고 깨우시는 거지요. 이런 환난에는 유익이 있어요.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에 보시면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지키나이다. 고난을 통해서, 그 전까지는 말씀을 듣기만 하는 자였거든요. 그런데 고난을 받고 나니까 어떻게 돼요? 이제는 말씀을 듣는 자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지키는 자가 되게 하신다. 말씀을 지키는 자가 되도록 빚어주시는 손길을 경험하는 통로가 환난이에요. 여러분, 환난이 왜 고통스러워요? 내 손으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환난입니다. 내 손으로 풀 수 있다면, 해결할 수 있다면 그것은 더 이상 환난일 수 없어요. 그런데 환난이 아무리 커도, 환난이 끝나지 않을 것처럼 보여도 환난보다 큰 것이 있어요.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포기할 수 없으신 사랑은 우리를 빚어주시는 사랑이에요. 도자기가 빚어지는 것을 보신 적이 있나요? 천구백구십 년에 만들어진 사랑과 영혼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패트릭 스웨이지 그리고 데미 무어 두 사람이 이제 주인공인데, 라이처스 브라더스의 Unchained Melody, 그 노래가요, 버스 정류장 앞에 레코드방에서 육 개월간이나 계속 울려 퍼졌다고요. 계속 그냥 oh my 이러면서 막 그냥 거기 막 이렇게 두 사람이 막 이제 도자기 빚고 막 이런 거 나오는데 말이죠. 예. 가만히 놔두면 진흙덩어리인데 이걸 빚으면 그릇이 돼요. 그럼 빚어지지 않고는, 으깨어지지 않고는, 고집불통인 자아가 깨어지지 않고는 그릇으로 결코 빚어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요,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빚어주시는 사랑이에요. 때로는 고난의 용광로를 지날 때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방황할 때도 있지만, 고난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증거예요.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새롭게 빚어주시는 증거입니다.
전무후무한 악행으로 므낫세와 그 시대 백성이 모두 망할 뻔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포기할 수 없으신 사랑 덕분에 실패한 므낫세를 벼랑 끝에서 하나님이 붙드셔서 빚어주셨고 변화시켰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종교개혁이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라면 이런 악한 므낫세를 받아들일 수 있겠어요? 그런데 므낫세가 하나님의 손 안에서 빚어져 크게 겸손해져 기도했더니 십삼 절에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셨다. 여러분, 겸손이 뭡니까? 나를 이렇게 낮추는 거 구십 도 뭐 폴더 인사하는 게 겸손인가요? 아니, 겸손은요, 나 자신보다 하나님을 앞세우는 것이 겸손이에요. 항상 자기가 앞선 인생이었던 므낫세였어요. 그런데 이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손길로 빚어지니까 그 다음부터 어떻게 돼요? 하나님을 앞세우는 겸손을 배우게 된 것입니다. 겸손의 증거는 기도예요. 지금까지는 자신의 힘으로 모든 것을 성취했어요. 하나님 없이 살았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만나 어떻게 됩니까? 환난을 겪거든요. 그 환난을 통해서 자신의 힘이 통하지 않는 걸 알게 돼요. 그러자 하나님 앞에 겸손케 되었고 겸손해지자 기도를 드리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요, 악한 므낫세를 겸손케 하셔서 그가 기도하자 그 므낫세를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다시 왕위에 앉게 하셨어요. 아무런 조건 없이 복권시켜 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종교개혁이에요. 뒤집어 엎는 개혁이 아닙니다. 개혁을 외치면서 나를 반대하는 사람을 없애는 것은 보복이고 화풀이에요. 언젠가 반드시 되풀이 됩니다. 사랑 없는 정의, 정의 없는 사랑은 매우 위험해요. 하나님의 개혁은요, 정의와 사랑이 입맞춤하는 개혁이에요. 모두를 살리는 개혁이에요. 힘에 의한 개혁이 아니라 사랑의 개혁입니다. 정의를 외치되 사람을 미워하지 않는 개혁이에요. 포기할 수 없으신 하나님의 빚어주심 덕분에 므낫세는 큰 겸손을 배웠고 회개의 기도를 드렸고 다시 왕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이 므낫세의 기도가 겸손한 기도인 증거는 십삼 절 말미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십삼 절 말미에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누구이신 줄? 하나님이신 줄 알았더라. 그 전에 므낫세가 하나님을 몰랐겠어요? 히스기야의 아들인데. 그런데 알기는 알았지만 진정한 하나님은 므낫세 자신이었기에 우상을 숭배했다고요. 그런데 겸손해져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어떻게 돼요? 하나님을 자기보다 앞세우는 바른 믿음에 눈을 뜨게 됩니다. 하나님이신 줄 알아보았어요. 여러분, 환난이 없으면, 하나님의 손길에 깨어지고 빚어지지 않으면, 겸손케 되지 않고는, 기도하지 않고는 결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 수 없는 거예요.
므낫세는 하나님을 고백한 뒤에 히스기야처럼 나라를 방비하고 신앙 쇄신 운동에 앞장섭니다. 모든 성읍에 군대 지휘관을 배치해서 국방을 강화합니다. 우상의 제단을 제거합니다. 성전 번제단을 보수합니다. 예배를 회복합니다. 백성들에게 하나님만 섬기라 명합니다. 모든 어그러진 것이 제자리로 돌아왔어요. 하나님을 향해 예배하는 공동체로 회복되었습니다. 므낫세를 통한 하나님의 종교 개혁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자세로 살아가고 있나요? 사람들 앞에 강한 자의 반응으로 살아가나요? 약한 자의 반응으로 살아가나요? 이것은 숨겨진 두려움의 증상일 뿐이에요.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뭡니까? 하나님을 주목하는 눈이에요. 환난 중에도 포기할 수 없어진 하나님의 손길에 우리가 빚어지는 거예요. 겸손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럴 때 나부터 날마다 갱신되는 신앙에 이르게 될 것이고, 이 어둡고 무너진 데를 회복하는 진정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에 동참하는 우리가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때로 우리는 숨겨진 두려움을 감추느라 강한 자인 듯 반응한 적도 있었고 또 약한 자인 듯 반응한 적도 있었습니다. 주님, 원하건대 이제 눈을 들어 하나님을 주목하게 하여 주시고, 심지어 환난 중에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에 빚어져 큰 겸손함을 배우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의 문을 다시 열게 하여 주셔서 날마다 자신부터 갱신되어 어둡고 무너진 데를 회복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날마다 말씀 가운데 새롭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